지역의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헬로 이슈토크 함께하시죠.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수능을 치르도록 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텐데요. 경상북도 교육청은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또 내년도 지역 교육계 동향은 어떻게 달라질 전망인지 전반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우선 최근 수도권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고 또 지역 감염으로도 이어짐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은 좀 힘들게 치러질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특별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십이월 이일까지를 수험생 안전특별기간으로 운영한다는 이야기 전해 들었습니다.
예.
이 기간 동안 어느 정도의 관리가 이루어집니까?
예. 수능 전 이 주일 전부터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 수능 일주일 전부터 내일부터가 되겠습니다만은 전국의 모든 고등학생들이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합니다.
네. 음.
우리 경북교육청에서는 고삼 학생들의 이 안전을 위해서 좀 선제적으로 지난 월요일부터 고삼 학생들에 한해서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이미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올해 같은 경우는 그 시험장에 대해서도 특별 방역을 하고, 또 시험장에 책상에 아이들 그 칸막이를 원래 설치합니다. 그런 준비도 하고 있고, 이 기간 동안에는 특별히 우리 학원에서도 대면 수업을 좀 지양을 하고, 또 우리 학원 밀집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합동으로 어, 지도 점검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음. 네, 여러모로 방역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 예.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게 수능 당일에 확진자가 나오거나 자가격리 학생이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거든요.
예. 예. 예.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죠.
일단 경우의 수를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그 자가격리 대상 학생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특별 시험장을 여덟 개 시험지구마다 하나씩 두어서 삼백 명을 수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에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네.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서 포항의료원에 병원 시험장을 준비해 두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당일날 유증상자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서 칠십삼 개 우리 시험장이 있는데, 거기에 특별 우리가 별도 시험실을 운영을 해서 그날 유증상자가 삼천 명이 나오더라도 수용할 수 있는 정도까지 준비를 해놓고 있고, 그 다음에 원래는 뭐 이런 상황 때문에 감독관을 예년보다 천 명 이상 더 우리가 정원을 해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지금 코로나십구 여파가 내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예.
그동안에 우려됐던 수업 결손이라든지 또 학력 격차, 또 원격 수업 한계 등 전반적인 대책은 어떻게 마련되고 있습니까?
예. 예, 실제로 갑작스럽게 원격 수업이 시작되다 보니까 학교도 조금 우리가 인프라가 부족했고, 특히 학생들도 이런 그 원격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스마트 기기가 부족한 그런 <clears throat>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 지원을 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학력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우선 그 수업할 수 있는 인력을 지원해 드리는 겁니다.
음.
일수업 이교사제, 또 그리고 맞춤형 학습 지원단, 그리고 권역별로 있는 우리가 그 학습 종합 클리닉 센터, 여기에 인력들이 있습니다.
네.
음. 학교에서 요청할 때 이 인력을 학교로 파견해서 지원해 드리는 그런 측면 한 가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온라인이 지금 주류를 이루니까 온라인 시스템을 하나 마련했습니다.
네.
스스로 학업 성취 인정제라고 해서 우리 학생들이 과연 그 학년을 마칠 때 그 교과에 제대로 지식을 취득했느냐 하는 것을, 현재는 지금 학교 시험이, 초등학교 시험이 없거든요.
음. 네.
과정평가만 있기 때문에 제대로 알기 어려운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학생들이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자신의 실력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원래 처음 우리가 경북교육청이 전국에 처음으로 어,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데, 평소에는 어, 자기 공부를 이렇게 지금 온라인으로 학습을 하다가 학기 말, 학년 말에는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국영수 사과 다섯 과목에 대해서 각각 그 희망하는 학생들이 시험을 칩니다.
음. 네. 음. 네.
가정의 시험을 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그 기준점을 통과하면 역시 온라인으로 인증서를 학생들에게 줍니다.
네.
그럼 학생들은 자기 성취 수준을 알아볼 수가 있고, 또 그 인증서를 받으면 어떻겠습니까?
음. 네.
상당히 기분도 좋고 자신감도 생기게 됩니다.
네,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런 제도를 만약에 그런데 이제 실패할 경우에, 기준점을 통과하지 못할 경우에 대비해서 우선, 우선 학생들에게 온라인으로 보정학습을 합니다.
음. 네.
아, 이런 문제가 틀렸는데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걸 알려주고, 그래도 어려운 학생들, 또 선생님이 필요한 학생들에 대해서는 요청을 하면 우리가 코칭단을 파견해서 그 학생들이 반드시 통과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한쪽 측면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 인프라 구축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북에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우리 연말까지 모든 선생님들께 노트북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노트북이 이게 원격 수업 필수거든요.
음, 네. 네.
평소에 선생님들이 많은 그 수업 콘텐츠를 저장할 수도 있고 또 원격 수업에 활용할 수 있도록 노트북이 지원이 되고, 학생들에게는 스마트 기기를 현재 대여하고 있는데 음. 앞으로는 학생들에게도 지원을 단계적으로 해나갈 생각이 있고, 그 다음 교실에 이제 내년 이월 말까지 모든 교실에 무선망을 설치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원격 수업을 충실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우리가 그동안 이제 일 학기 동안 원격 수업을 하면서 아주 우수한 사례도 있었고 또 좀 부족한 그런 면도 있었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 전체 우리가 협의회를 하면서 경북형 온라인 수업 모델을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모델에 따라서 우리 선생님들이 연수도 하고 또 모델에 따라서 우리 선생님들이 수업을 더 훌륭하게 할 수 있도록 지금 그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좀 전례 없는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 말씀해 주신 것만 들어봐도 여러 방면의 지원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 보면은 또 교육 재정 위기를 또 고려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이 위기를 돌파해 나갈 묘안은 있습니까?
예, 실제로 이 교육 재정은 국민들의 그 세금으로 우리가 재정을 마련하게 되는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네, 네,
세금 낼 여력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년도 우리 예산이 그 지난해에 비해서 이천 우리가 칠백육억 감소가 됐습니다. 많은 액수죠.
네,
그래서 걱정인데, 우리가 일단은, 어, 그 우리가 행사라든지 또는 그 우리가 업무 추진비 또 해외 우리가 연수 이런 부분들 줄일 수 있는 건 줄이고, 다행스럽게 우리가 지난해 여유가 좀 있을 때 지방채를 지난해 우리가 한 이천칠백억을 갚았고, 그 다음에 그 안정화 기금을 이천삼백억 우리가 지난해 마련했습니다.
네, 음, 네, 네,
이 기금의 일부를 원래 이제 여기에 투입해서 우리 학생 복지라든지 또는 뭐 내년부터 시행되는 무상교육, 무상급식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지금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지방 소멸을 또 피부로 느끼고 있는 경북입니다.
예, 예.
특히 경북 학교들의 폐교율이 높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대안 마련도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아무래도 또 소규모 학교, 또 작은 학교의 경우에는 자유학구제가 대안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예, 예.
이 자유학구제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예. 실제로 우리가 그 학교 통폐합의 문제는 경제적 효율성만 가지고 따져서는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미래 교육하는데 맞춤형 교육과정 운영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그런 새로운 장점이 있고, 또 마을이 소멸되는데 학교가 통폐합되고 나면 그걸 가속화시키는 그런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작은 학교를 살려야 되는데 에, 살펴보니까 그 학구에 있는 아이들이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유학구제를 우리가 채택을 했는데, 아, 우리 경북에서 이제 그 한 방안입니다. 학구가 정해져 있는데 큰 학교에서 작은 학교로 올 때는 그 학, 학구를 우리가 그 뛰어넘어서 올 수 있도록 거주, 그러니까 이전을 우리가 주소 이전을 해야 되는데 원래는 주소 이전하지 않더라도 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 지난해는 우리가 그 학생들 그 스물아홉 개 학교를 대상으로 해서 어, 학생들이 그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어, 백삼십사 명이 옮겼거든요.
네, 네,
올해는 이걸 확대해서 백팔 개 학교를 해서 삼백구십 명이 옮겼습니다.
음, 네,
내년에 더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성과를 본다면 우리 안동 지역에 있는 풍산읍에 풍산중학교라고 있습니다.
네.
읍에 있는 중학교인데 일, 이, 삼 학년 각각 하나급씩입니다. 그 전체 전교생이 전, 전체가 삼 학급인 그런 작은 학교인데, 그 도청 신도시에 있는 풍천중학교는 이 과밀이 학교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교실을 계속 짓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이 원래 이 풍산중학교에서 자유학구제를 선택하면서 신도시에 있는 중학생들 두 학급이 음. 원래 풍산중학교를 입학을 했습니다.
네.
한 학급짜리가 세 학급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작은 학교는 제대로 기반을 갖춘 학교가 되고, 음. 또 이제 풍천중학교로서는 이 교실을 자꾸 지어야 되는 그런 부담을 덜게 되어서 정말 윈윈할 수 있는 아주 대표적인 그런 사례가 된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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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에게 좀 좋은 환경이 조성이 된 것 같네요.
예, 예. 이런 자유학구제 이외에도 사실 경북 전체로 보더라도 우리가 중학교 졸업생들이 줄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지난 올해 그 고등학교 입학생들, 올해 이 신입생들입니다.
네. 네.
이 학생들의 경우에는 타시도 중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이 경상북도 고등학교에 천 명 이상 유학을 왔습니다.
음. 네. 어, 네.
그래서 어, 저는 그 학교를 맛집에 비유를 하는데, 맛집이 우리가 알려지면 교통이 좀 불편해 찾아가죠.
네. 그렇죠.
줄을 서서 먹죠. 그죠?
네.
<laughs> 그래서 학교도 마찬가지로 어, 좋은 그 우리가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게 소문이 나고, 또 취업이 잘 된다 소문이 나고 진학이 잘 된다 소문이 나면 먼 데서도 찾아온다는 것인데, 우리 경북교육이 현재 그걸 실천하고 있는 그런 <laughs> 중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예.
이 코로나십구 여파 얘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 코로나십구로 학력 격차가 커졌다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학력 격차 해소를 위한 노력으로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 사업을 진행 중이라는데요.
예, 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아, 이거는 전국적으로 시행이 되는데, 예, 사십 년 이상 된 학교입니다.
네. 음.
전교생 육십 명 이상 된 학교를 대상으로 합니다.
네.
왜냐하면 학생 수 너무 적은 데는 앞으로 또 통폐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학교를 대상으로, 어, 그 우리가 그린 자체 에너지를 그 우리가 충족할 수 있는 그런 그 태양열 쪽이라든지, 아, 이런 설비를 설치를 해서 녹색 학교를 만들고, 그다음에 스마트한 교실을 만들겠다는 그런 계획인데, 우리 경북에서는 일 차 오 개년 계획을 세웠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백사십이 교 이백십칠 동에 대해서 일조 오천억을 오 년 동안 투입할 그런 계획을 세워두고 있습니다.
음, 네.
기존의 교실이 정형화되어 있죠.
네.
그런 교실에서 공부를 했죠. 그죠?
네.
사각형으로 딱 정형화되어 있는데, 그런 강의를 하기에는, 어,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우리가 미래 교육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그런 강의식 수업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학생들이 활동하고 학생들이 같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문제를 푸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네. 음.
그런 활동을 하기에는 현재 교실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공간 혁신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 그린 스마트 미래 학교는 정말, 어, 이게 학교인가 싶을 그런 정도로, 어, 변화를 하게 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많은 기대가 됩니다.
예, 예.
그런 의미에서 고교 전면 무상급식을 실시한다는 반가운 소식도 좀 지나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점진적으로 확대할 계획이었는데 좀 앞당겨서 실시하게 됐다고요.
예, 예. 그, 원래 우리가 무상교육을 전체적으로 하기 전에도 가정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는 무상교육 그전부터 해왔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전체 대상으로 한 것은 그 제가 취임하고 지난해 같은 경우에 이제 중학교까지 확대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올해는 고삼까지 확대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내년에 고이, 후내년에 고일 이렇게 단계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으로 해서 학부모님들이 상당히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우리가 그 지자체를 설득을 했습니다. 지자체와 함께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현재까지는 그 교육청이 오십오 퍼센트를 부담하고 도청과 지자체가 사십오 퍼센트를 부담을 해왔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좀 일 학년 좀 당기자, 아, 이렇게 협의를 좀 했습니다.
네.
하니까 지자체도 좀 어려워요, 실제로.
네.
그래서 내년에는 한시적으로 우리 교육청 좀 부담을 더 하겠다. <laughs> 어, 그래서라도 좀 당기자, 이렇게 해서 서로 협의를 하고 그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음. 네.
지금 현재 예산 심의 중인데, 어, 좋은 소식이 있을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네. 네.
예.
사실 이 무상급식이 타 지자체보다는 늦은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좀 있었습니다만 늦은 만큼 또 잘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예.
경북도에서는 앞으로 무상급식 어떻게 운영해 나갈 계획이신지요?
예, 이 교육 재정은 그 우리가 십칠 개 시도교육청마다 한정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가정 살림을 하더라도 하루, 하, 그 가정에 들어오는 수입이 있잖아요, 그죠?
네.
이것을 어디에 쓸 것인가? 밥 먹는 데 쓸 것인가? 옷 사 입는 데 쓸 것인가? 어느 한쪽에 이제 쓰게 되면 다른 쪽은 아무래도 부족하게 되겠죠, 그죠?
네, 그렇죠.
이런 것이 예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우리 경북에서 전체 무상교육을 좀 늦춘 것은 형편이 되는 사람들은 그래도 밥값을 내자. 어, 우리가 경북 전체로 볼 때 그 우리가 시설을 개선한다든지 또는 우리가 교육에 지원할 그런 돈들이 더 급하다는 그런 판단으로 좀 늦춰왔는데, 이제 전체 무상교육을 계기로 해서 좋아지는 점이 있다면 그동안 실제로 그 인건비가 오르고 식품비가 올라도 학부모의 부담 때문에 우리가 그 현실화시키지 못했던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네. 네.
이걸 이제는 이제 제대로 현실화해서 무상급식이 되면서 공짜가 되면서 급식의 질이 떨어졌다는 소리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급식비를 현실화하고, 또 한 가지 이번 협약에서 크게 변화가 된 것이 그동안 급식비에는 인건비와 식품비가 함께 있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가 올라가면 급식비가 줄어드니까 급식 질의 문제가 있었고 이랬거든요.
줄어들게 된. 네. 네.
또 학교마다 규모에 따라 좀 문제가 있고 이래서 이번에 그걸 전부 고쳐가지고 인건비나 이런 운영비 쪽은 전부 경북교육청에서 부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분리를 한 거죠. 그래서 인건비가 올라가더라도 앞으로 급식비 분리했기 때문에 급식비가 그 줄어들고 이런 경우는 이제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어, 우리가 아이들 영양에 맞는 질 좋은 그런 급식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교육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경북교육청에서는 독립운동과 관련된 역사 유적을 탐방하거나 또 역사 체험 현장 학습을 하는 등 역사 교육에 힘쓰고 계신데요. 그 이유는 무엇인지 또 효과라든지 반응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역사 교육이 중요한 거는 우리가 다 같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나라 사랑 교육이 중요한데, 지식은 교과서를 통해서 알 수 있지만은 나라 사랑하는 마음은 현장 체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특히 지난해가 우리가 그 삼일 운동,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해서 독립운동가를 가장 많이 배출한 우리 경북에서 뭔가 전국을 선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임청각에서 하얼빈까지 우리가 고등학생들을 데리고 육박 칠일 동안 하얼빈까지 직접 저도 같이 갔습니다.
네. 음. 네.
이것이 일회성 이벤트로 그칠 것이 아니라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교육을 하기 위해서 올해부터는 독립운동길 탐방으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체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학생과 시청자 여러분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예, 예. 예, 코로나십구로 참 걱정이 많으시죠. 우리 경북교육청 산하 학교에서도 올해 학생들 사십팔 명, 또 교직원 선생님이 우리가 이십 명, 총 육십팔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만 학생, 학부모님, 또 교직원 선생님들 모두 노력해 주신 덕분에 학교에서의 감염은 없었습니다. 그나마 참 다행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올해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그동안 애써왔는데 여러분들 그동안 참 잘해왔고 또 앞으로 충분히 더 잘할 수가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수능이 앞으로 일주일 정도로 다가왔는데 우리 수능 시험이 그동안 참 우리 학생들 준비한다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원래 수능도 여러분들 잘할 수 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능 대박 나시고 또 희망한 학교에 반드시 합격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국이 많이 힘든데 예, 수능을 앞두고 특히 우리 일반 우리 시 도민께서도 함께 노력해서 코로나십구를 빨리 종식시킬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는 그런 부탁 말씀드리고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과 함께 수능 대비와 내년도 교육계 전망 전반적으로 짚어봤고요. 이 시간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